크기가 72도인 이등변 삼각형에서 4 코사인 36도 빼기 1의 제곱을 구하래요. 자, 이거 뭘 하라는 건지. 자, 이게 그림으로 한번 그리면, 쏘리. 아, 이게 색깔 때문에 그렇구나. 자, 다시. 이렇게 그리면 여기를 A, B, C, 얘가 36도라고 하자고. 그럼 얘가 72도죠? 미안하다. 여기도 72도. 이렇게 되는 형태야. 근데 어디서 시작을 할 거냐라고 보면은 36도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 36이면 여기를 2등변 해요. 이렇게 2등분해서 36도 만들어. 이 점을 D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요. 그 다음에 이 길이도 같지. 여기도 72니까. 자, 그러면 코사인 36도가 되려면 얘를 자를까, 이렇게. 자르면 요거 분의 요게 코사인이잖아. 그 닮음을 이용하기 위해, 닮음이니까 요 한 변을 1로 둬도 아무 문제가 없겠지. 1로 둘게 그냥. 그러면 요 길이는 코사인 36도지. 요것도 코사인 36도고요. 그럼 이 길이는 2 코사인 36도 빼기 1이고 요 길이는 1이고, 이렇게 하면 삼각형 ABC하고 닮았다고. 삼각형 A, B, C, B, C, D. 그럼 닮은 B를 쓰면 되니까 큰 게 뭐지? 2 코사인 36도 대 짧은 게 1는 여기서는 제일 큰 게 긴 게 1일 때 요 길이가 2 코사인 36도 빼기 1이잖아. 자, 그럼 이거는 곱하면 2 코사인 36에 2 코사인 36 빼기 1이 1이 되네. 아, 그냥 코사인 36에 대한, 그죠? 2차 방정식 만드는 게 맞나? 자, 일단 정리한다. 2 코사인 4네.
4 코사인 제곱 36 빼기 2 코사인 36 빼기 1이 0이니까. 자, 코사인 36은 근의 공식 넣을게요. 얼마? 4분의 1 풀마 루트 5가 되죠. 근데 얘는 양수여야 하니까 따라서 코사인 36은 얼마? 4분의 1 플러스 루트 5야. 자, 이렇게 구해지면은 이제 원하는 거 나오잖아. 뭘 구하래? 4 코사인 36 빼기 1의 제곱을 구하래요. 그러면 4배에서 1 빼면 루트 5잖아. 그래서 루트 5의 제곱에서 5가 된다. 됐죠? 이렇게 풀어 나가죠.